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 목요일이고요. 네, 위메이드와 위믹스와 나이트크로우와 네, 관련 소식을 모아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칠천 위믹스가 이동했다. 일 번 위믹스파이의 WCD 상장 이벤트 당첨자 전송으로 삼천 위믹스가 이동을 했고 유통량 변화 없습니다. 두 번째, 플레이브릿지 델리베이터 가스비 전송 사천 위믹스 이동했고 유통량 변화 없습니다. 다음, 아, 도미넌스 토큰 전환, 전환 아, 위믹스 클래식의 오 위믹스로 전환을 아, 한답니다. 그래서 뭐 이거 쭉 읽어보시면 되는데, 네. 네. 원더 이십삼 클레이튼 생태계를 지원하는 위믹스를 오르빗 브리지를 통한 오 위믹스로 점진적으로 전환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위믹스와 위믹스 클래식이 혼용됨에 따라 커뮤니티가 느, 느끼던 혼란스러움을 해소하고, 이게 클래식을 떼버리겠다는 거예요. 네. 위믹스 유통량에 있어 위믹스 코인 단일 모니터링 시스템을 전환함으로써 더욱 쉽고 정확하게 유통량을 관리하고자 한다. 오 위믹스의 전환은 아래와 같이 이루어집니다. 현재 위믹스 클래식은 클레이스왑을 통해 오 위믹스와 일 대일 전환이 가능합니다. 가스비에 별도의 거래 수수료가 부과, 부과되지 않습니다. 위믹스 삼 점 영과 클레이튼은 오르빗 브릿지를 통해 언제든지 위믹스와 오 위믹스로 양방향 bridging이 가능합니다. 클레이튼 생태계에서 위믹스 클래식을 주요 유동성으로 사용하는 디앱에서는 오 위믹스 유동성이 공급되고 점진적으로 거래 인센티브가 위믹스 클래식에서 오 위믹스로 이동합니다. 클레이튼의 유통우위와 오 위믹스로 전환되면 위믹스 클래식에 대한 유동성 또는 거래 입출금 지연이 중단됩니다. 그럼에도 위믹스 클래식은 언제든지 오 위믹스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이후 위믹스 생태계 플랫폼과 디앱에서 해당 도미넌스 토큰 전환의 절차와 안내는 각각의 후속 공지를 알려주겠답니다. 그래서 위믹스 클래식은 이제 우리의 눈에서 사라지는 걸로 이런 식으로 가겠다는 공지를 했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네, 위믹스 파이에서 클레이튼 재단의 원더 스테이킹이 합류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다 지금 staking 하고 있잖아요. 그 거기에 이제 클레이튼 재단도 등장을 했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뭐 직접 가보는 게 좋죠. 그래서 어, 위믹스 파이 원더 그 원더 스테이킹 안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뭐 지닥, 알고리스 캐피탈, 위메이드, 원더다오, 카카오 게임즈 이런 식으로 이런 순으로 나오는데, 네, 여기 보면은 여기 십구 번, 열아홉 번째 클레이튼하고 new라고 떠 있네요. 근데 이율이 좀, 어, 십, 십 점 육칠로 나오네요. 네, 요러면 사람들이 많이 안 들어갈 텐데 어쨌든 여기 클레이튼이 추가된 거 확인했습니다. 원더 스테이킹에 아, 참고하시면 되고, 다음 아, 전송 공시, 전송 공시 또 나왔어요. 천만 위믹스입니다. 천만 위믹스. 어, 안녕하세요. 위믹스 팀입니다. 칠월 이십일 아래와 같이 한 건의 위믹스 전송 진행되었습니다. 네, WEMIX 클래식에 아까 봤던 거 오, 오 위믹스. 네. WEMIX 클래식의 오 위믹스 전환을 위한 오 위믹스 준비금 전송으로 천만 위믹스가 이동했다. 금일 공지로 안내드린 도미넌스 토큰 전환, 아, WEMIX 클래식의 오 위믹스 전환을 위하여 오르빗 브릿지를 통한 오 위믹스 준비금을 오 위믹스 migration contract에 전송했습니다. 향후 WEMIX 클래식은 클레이 스왑을 통해 오 위믹스로 일 대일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송 수량 아, 천만 위믹스, 일천만. 그리고 네, 유통량의 변화는 없습니다. 다음 네, 더블유씨디 추가가 완료됐대요. 어, 더블유씨디는 위믹스 crypto 달러입니다. 안녕하세요. 위믹스 플레이 팀입니다. 위믹스 파이에 사용되는 네, 위믹스 crypto 달러가 위믹스 플레이 및 플레이 월렛 swap 항목에 추가됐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swap하면 편하게 또 더블유씨디로 바꿀 수가 있는 거네요. 추, 추가, 추가되는 자세한 서비스 내용은 아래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위믹스 플레이 GameFi swap, 플레이 월렛의 GameFi swap에서 더블유씨디로 이렇게 또 바꿀 수가 있게 해놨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더블유씨디를 편하게 뭐 쓸 수가 있는 거죠. 바꿀 수가 있으니까. 기존에는 이제 그 currency 가서 내가 자산을 맡기고 이제 이거를 이제 발행을 하는 건데 그렇게 바꿀 수도 있다. 그래서 어, currency 여기 가보니까 지금 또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더블유씨디, 더블유씨디 계속 공지 나오는 게 어쨌든 이 더블유씨디를 좀 이용을 해보셔라 뭐 그런 거잖아요. 여기에 뭐 자산도 맡겨서 발행도 하고 아니면 이제 swap도 생겼다니까 swap을 해서 뭐 이번에 그 시티 오브 나일 거기 엔에프티도 더블유씨디로 이용해서 사, 사게 하, 하려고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 보니까 어쨌든 더블유씨디를 한번 이용해봐라 이런 건데 지금 어, 오 더블유씨디 발행하고 십오 위믹스를 받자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십오 위믹스면은 어, 꽤 큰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지금 아, 이벤트가 어디 갔나? 새로 고침 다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하면 네, 여기 누르면은 여기 나오네요. Nice to mint you. 어, W, 오 더블유씨디 발행하고 십오 위믹스 받자 해가지고 오 더블유씨 이상 발행하고 발행일로부터 삼 주간 유지해 주세요. 그러면은 십 위믹스를 지급하고, 그리고 공식 디스코드 가입 및 트위터에 팔로우 리트윗하면 오 위믹스를 추가로 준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일-, 일단은 오 더블유씨디 발행하려면 자산을 맡긴 다음에 오 더블유씨디 발행해서 삼 주간 유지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디스코드, 어, 트위터에 팔로우 리트윗 요건 금방 되는 건데도 오 위믹스를 주니까 요거는 참여할 만하다. 내가 더블유씨디 발행 안 해도 트위터에 팔로우 리트윗, 네, 그 다음에 디스코드만 가입해도 오 위믹스를 준다니까. 네, 그리고 요거는 지갑 주소 제출 기준 선착수 천 명이네요. 지금 조기, 조기 완-, 만료됐나? 모르겠네. 어쨌든. 네, 그래서 저는 요 방송 끝내고, 네, 이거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요런 이벤트 한다는 거. 뉴스에는 뭐 요런 이벤트 한다는 게 없더라고요. 근데 와보니까 요게 있어가지고, 네, 알려드립니다. 다음. 네, 위메이드 나이트크로우 출시 백 일 기념 이벤트 개최 해가지고, 뭐 아까도 제가 앞선 동영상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이벤트는 이제 전초전 같은 거고, 아, 본격적인 이벤트는 이제 일주일 후에 백 일이 되는 그 팔월 사일, 네, 그때부터 본격적인 이벤트가 시작이 된다. 그래서 페리아드 센텀이에요. 그 이름이, 이벤트 이름이. 그래서 네, 지금은 이제 이게 이벤트가 엄청 많은데, 지금은 요거, 어, 나이트크로우 십사 일 출석 이벤트하고, 네, 클레멘스의 초대, 칠 일 초대, 이거 칠 일 출석 이벤트, 그 다음에 요, 어, 던전을 즐겨라 드리아드 센터 제이 페리아의 일부 이벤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일주일 후에는 요거 백 일 출석, 어, 랩, 더 빠른 레벨업, 네, 더 높은 정상을 위해 공원주와 두 배, 그 다음에 더 강한 성장을 위해 해서 이거 그 이벤트로 이거 만들어서 끼우는 거, 그러면 능력치 올라가죠. 뭐 그런 것까지 해가지고 이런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 그러니까 지금은 전초전이고 일주일 후에는 더 많은 이벤트가, 어, 하니까 요 이벤트만 하려고 해도 워낙 바쁜 게임이기 때문에 어쨌든, 어, 요런 이벤트를, 많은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희귀 글라이더도 뭐 더 준, 또 준다고 하고 뭐 많아요. 어쨌든 요런 거를 즐기려면 나이트크로우 게임을 계속 하셔야 된다.
네, 이십삼 년 상반기 가장 주목받은 게임은 나이트 크로우. 이제 어제 그거죠. 센서타워 매출. 한 두 달 매출 육천만 달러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다. 요거는 보수적으로 본 것 같아요. 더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 네, 위메이드 플레이 첫 미드코어 던전 앤 스톤즈 캐릭터 일러스트 공개. 그래서 어제는 이제 프로젝트 엠쓰리의 그 게임 네이밍을 던전 앤 스톤스로 결정을 했다는 발표를 어제 했고, 그 다음에 오늘은 요 일러스트를 공개했네요. 다섯 명. 다섯 명 공개했는데 여기는 이제 캐릭터가 되게 많은 게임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네, 던전 앤 스톤스 개, 아, 개발팀은 첫 선을 보인 날쌘 도적 지팡이 마법사 등 캐릭터의 출시와 함께 오십여, 오십여 종의 다양한 캐릭터로 퍼즐 전투와 육성의 재미를 전할 예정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캐릭터가 엄청 많, 많이 나와서 요거를 퍼즐과 알피지를 결합한 이런 게임인데, 어, 올해 사 분기에 출시 예정입니다. 위메이드 플레이, 아, 뭔가 좀 해주세요. 그리고 또 위메이드 플레이 뉴스, 어, 사업 보폭 넓히는 위메이드 플레이, 적자 탈출 드라이브. 그래서 지금 계속 이렇게 자회사 설립하고 자회사에서 이렇게 게임 개발하고 요렇게, 네, 던전 앤 스톤즈 뭐 이렇게 캐릭터 알리고 뭐 이런 거 하는 게 다 이런 뭐 사업적인 그런 거를 돌파해 보려고 하는 건데, 네, 뭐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바라는데 어쨌든 너무 주가가 <laughs> 저조하다 보니까, 네, 네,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네, 결과로 좀 뭔가, 뭔가 보여줘야 된다. 다음, 네, 위메이드 미르포 신규 전설 파티장 정령, 광해의 여제 칸델라, 칸델라, 칸델라가 공개됐답니다. 그래서 가보니까, 네, 요렇게 요거죠, 요거, 요거. 이번에 패치되면서 이렇게 나왔다. 네, 기존, 어, 색깔이 좀 바뀌었네요. 기존에 그 요런 악마 같은 정령이 영웅 정령도 있는데, 네, 요거는 색깔 바꾸고 뭐 이렇게 하면서 전설로 나왔네요. 네. 어, 뭐 능력치는 엄청 좋습니다. 상함치, 아, 사냥 경험치 획득량 이십 퍼센트, 향마력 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미르포도 뭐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는 해주고 있네요. 다음, 네, 이거 온보딩 소식, 어, 오랜만에 나왔어요. 인피니티 사가 X 아, 위믹스 플레이 온보딩 계약을 발표한답니다. 요건 엑스큐 게임즈에서, 네, 개발하고 있는 게임인데 요거를 팔월 정식 출시하고, 그리고, 아, 이걸 위믹스 플레이에 온보딩 한다고, 네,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엑스큐 게임즈 인피니티 사가 X라는 게임을 팔월 출시하고, 네, 위믹스에도 온보딩 하겠다는, 아, 그런 내용을 밝혔대요. 엑스큐 게임즈에서. 아, 네네. 감사합니다. onboarding에서 성공하시길. 그래서 엑스큐 게임즈 가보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있고, 지금 뭐 게임은 어, 하나가 있는데 지금 저 X 그 인피니티 사가 X라는 게임이 아, 뭐 시, 이제 신게임이기 때문에 기존에 뭐 이런 게임이 있는데 에픽소울, 네, 이런 게임이 있는데 요거 인피니티 사가 X라는 게임 자체가 신규 게임이니까 어쨌든 출시하고 위믹스 onboarding 한답니다. 어, 잘 되길 바랄게요. 다음. 네, 위메이드 위믹스 인도 주요 거래소 코인 디씨엑스에 상장했다는 뉴스가 오늘도 여러 개 나왔습니다. 어제 나왔지만. 다음. 아, 그 다음에 이거 김남국 그건데, 저는 이제 어쨌든 뭐 그동안 뉴스를 쭉 봤는데, 어쨌든 이 국회 윤리자문위에서는 어쨌든 제목부터 읽죠. 국회 윤리자문위는 코인 논란 김남국 제명을 권고했답니다. 소명이 불성실하다. 그래서 어, 그 전에 뉴스를 제가 계속 봤으니까 어쨌든 국회 윤리자문위는 김남국 그 의원이 그 본인이 갖고 있던 코레, 코인 그 내역 이런 거를 백 퍼센트 공개하고, 그리고 그동안 매매했던 것도 어, 공개하고 소명을 하면은 뭐 좀 뭐 며칠 정지나 뭐 한 달 정지 뭐 이, 이 정도로 뭔가 그렇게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김남국 의원이 국회 윤리자문위가 원하는 대로 자료를 제공하지 않았고, 그래서 국회 윤리자문위에서는 김남국 의원을 그 제명을 권고하는 그런 결정을 내렸, 내린 겁니다. 그래서 어, 자료를 안 내서 불성실하다 해가지고 제명 권고를 했는데, 또 제명 권고를 했다고 해서 또 바로 또 제명이 되는 게 아니라서, 네, 어떻게 보면 이게 강제권이 없어가지고, 네, 이게 또 제명이 그냥 그렇게 하고 끝날 수도 있다. 그래서 기존에도 요거 받은 분들이 있는데 제명 권고를, 근데 제명이 안 됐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네, 이십일 대 국회 들어 자문위에서 제명을 권고해 윤리특위 소위에 상정된 윤미향, 이상직, 박덕흠 의원 징계 세, 세 건이 계류돼 처리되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권고를 했는데 처리되지 않아서 이제 그 국회의원직을 유지하는 뭔가 요런 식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바라는 거는 그냥 김남국 의원이 뭐 본인이 갖고 있는 코인 내역이랑 이런 걸 밝히고, 그러니까 약간 경징계 받고 그냥 끝내면 끝내는 그런 걸 저는 또 원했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게 별게 아닌 거가 되잖아요. 별거 아닌 것처럼 이렇게 넘어가면은 이제 위믹스의 어떤 이슈나 뭐 이런 것도 별거 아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넘어가길 바랬는데, 네, 그렇게 그렇게 안 되고 제명 권고를 했답니다. 근데 뭐 제명 바로 되는 건 아니고 이거를 그냥 공중에 띄워가지고 계류시켜가지고 시간 끌다가 끝내는 뭐 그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다음, 그 다음에 네, 가상자산 합수단 초대 단장의 이정열 부장검사가 내정이 됐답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에 이정열 판사라고 좀 유명하신 분이 계셨는데 갑자기 그분이 생각이 났는데 전혀 다른 분입니다. 서울 남부지검 정례 브리핑. 피카 프로젝트 경영기 구속영장을 청구하셨고, 라당형 유료범위 열 개의 부정 실업급여 정황을 발견했고, 디스커버리 환매 중단 사태도 재수사를 하겠다. 합수단 출범에 따라 진행 중인 가상자산 관련 수사에도 속도가 붙을 전망이다. 서울 남부지검은 무소속 김남국 의원의 코인 거래 의혹과 위메이드 코인의 코인 발행량 사기 혐의, 가상자산 거래소의 코인원의 코인 상장 비리 등을 수사하고 있다. 네, 다음. 네, 어려울 때 더 챙긴다. 위메이드 장현국의 인재 중심 경영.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이슈에 얽히고, 네, 위믹스가 상폐되고 미르엠이 흥행 부진해도 부진하고 영업적자가 거의 뭐 팔백억 이상 났는데도, 네, 인재 채용과 급여와 교육은 더 늘리고 있다. 네, 그런, 그런 게, 그런 <laughs> 내용을 밝힌 뉴스입니다. 그래서 계속 어쨌든 인력 충원을 계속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일 년 단위로 어떤 뭐 흑자가 났다 잘했다 적자가 났다 못했다 이런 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시고, 오 년이든 십 년이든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거, 네, 그런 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사업으로 가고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네, 인력을 계속 충원하고 그 my way를 가고 있다. 네, 다음. 요거는 이제 위메이드 검색해다 나온 건데 컴투스 제노니아가 피디를 교체했대요. 제작 리더십 개편 진통. 그래서 지금 제노니아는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나이트크로우는 잘 됐고, 이제 나이트크로우 전에 이제 그 프라시아 전기하고 아케이지워 이런 거 나왔잖아요. 근데 그런 게임들은 또 뭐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매출을 꽤 거뒀거든요. 그 프라시아 전기도 매출 천억 넘겼다. 그 뉴스가 나왔고, 지금 나이트크로우가 뭐 육천만 달러, 칠백오십억 이상 매출을 올렸다. 그런 것처럼 제노니아도 천억 이상 찍었고, 아키웨이지 원은 더 많이 찍었을 거고, 그 나이트크로우도 잘 나가고 있고, 그래서 지금 어쨌든 상반기에 이제 나온 게임들, 엠엠오알피지 게임들이 다 전반적으로 좀 그래도 일정 이상 잘 되고 있는, 있는데 제노니아는 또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좀 시기가 중요했던 것 같아요. 뭐 게임성도 중요한데 제일 늦게 나오다 보니까 뭔가 좀, 네, 그런 유저 확보가 좀 어렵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근데 제가 제노니아 게임을 안 해봐서 어쨌든 요런 뉴스가 있다는 거 안타깝네요. 컴투스는. 다음, 네, 세계 최초 선제적 회계 공시를 기대한다. 코인 먹튀 막아야. 그래서 지금 한국 회계학회장 인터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가상자산 회계 공시에 대한 그런 내용을 인터뷰했고, 뭐 그 다음에는 뭐 이에스지 뭐 그런 것도 인터뷰가 나왔고, 뭐 그런 식으로 나왔는데, 네. 한 회장이 지적한 대로 현재 가상자산 회계는 무풍지대라는 지적을 받고 있다. 백서 일부 공시가 돼 있으나 정확도 신뢰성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게 실, 실정이다. 사업자마다 공개하는 기준마저도 제각각이고 고객조차 맡긴 예치금이 어떤 상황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고, 그동안 위메이드, 하루인베스트, 델리오 등 일부 사업자 먹튀 논란과 의혹이 불거지며 제, 제도 사각지대 논란이 거셌다. 근데 이제 위메이드랑 하루인베스트랑 델리오랑 이제 같이 이렇게 이름이 나왔는데, 네, 그, 이건 좀 안타깝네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 안타깝고, 음, 위메이드는 어, 튀진 않았습니다. 예, 확실한 거는 튀진 않았어요. 그대로 거기에 있고, 다른 곳들은 뭐 이렇게 도망간 곳이 있고. 네. 근데 지금 뭐 선제적 회계 공시를 도입하고 있는데 이미 위메이드는 그 형식에 맞게 하고 있어서, 네. 어쨌든 뭐 이런 뉴스가 있었네요. 인터뷰 뉴스가. 그래서 네, 요 정도 하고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그 위믹스 공지가 많이 나왔는데, 일단은 그 oWEMIX로, 네, 위믹스 클래식의 oWEMIX로 전환한다는 거, 그 다음에 staking에 그 클레이튼이 등장했다는 거, 원더 스테이킹에, 그리고 더블유씨디가 swap해가지고, 네, 위믹스 플레이 플레이 월렛에서 어, 바꿀 수가 있게 됐고, 그 다음에 지금 이벤트 하고 있다는 거.
네, 십오 위믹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 동영상 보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라는 거. 오 위믹스는 그냥 받을 수 있습니다. 디스코드 가입하고 트위터 팔로우 하는 걸로. 네. 그리고 뭐 나이트크로우 업데이트하고 이제 성대한 이벤트를 할 거다. 그래서 오늘 아마 저거 밤까마귀 장비 그 강화 때문에 매출도 꽤 많이 올랐을 겁니다, 오늘을. 네. 어쨌든 뭐 요 정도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편안한 밤 되시고, 네, 끝내겠습니다. <laughs> 네.